안녕하세요. 제월드룸의 제월드입니다. 오늘은 제가 뭘 만들 거냐면, 제가 한 며칠 전에는 아니고 이제 몇 번째로 이제 런처를 만들었는데 <clears throat> 그때 너무 미니였어도 많이 있었잖아요, 부품이. 그래서 엄청 쉬운 걸로, 여러분 어벤져스 나왔던 그 인피니티워의 아이언맨 아시죠? 그 아이언맨 모습처럼 똑같은 색의 런처를 만들려요. 엄청 쉬우니까 따라하세요. 준비물은, 이건 어떤 검은색 부품인데 필요할 때 쓰셔도 돼요. <clears throat> 일단 지금 밝아서 그런데 이게 잠깐만요. 장소를 옮길게요. 너무 밝아요 지금. 자, 장소를 이제 했더니 장소를 이제 바꿨더니 이제 보이네요. 이 빨간색 2 곱하기 4짜리 두 개 준비합니다. 그리고 이제 이거는 베이블레이드 런처의 L 런처 알죠? 그 미니 사이즈의 와인더입니다. 여기 이 여기 튀어나온 데다 여기 거칠거칠한 데 딱 맞닿을 이 기어 한 개. 어때요? 그리고 이제 팽이를 붙게 할 이 톱니처럼 생긴 거. 톱니로 하면 고정이 더 잘 돼요. 그리고 이거는 사실 이 밑에 낄 거예요. 그리고 이 빨간색 1 곱하기 2짜리 두 개 준비합니다. 그리고 이 아까 그 이 검은색을 가운데가 십자가니까 그걸 낄 이 막대기를 준비하고 그 막대기를 낄 수 있게 이걸 준비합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이 황금 동그라미 4개, 그리고 이렇게 생긴 것 2개 한 개 준비합니다. 그럼 이제 만들어 볼까요? <clears throat> 맨 처음에는 일단 여기에다 이 막대기를 끼고, 막대기는 여기가 이렇게 막고 있는 부분 해야 돼요. 여기 부분. 그래 이렇게 안 빠져요. 그래 이렇게 안 빠져요.
그리고 이 기어를 껴줍니다. 그러면 이제 이렇게만 해도 와인더에 잘 돌아갑니다. 그리고 이 밑에 이걸 한 개 껴줍니다. 그리고 그 밑에는 이 톱니처럼 생긴 검은색 하나를 끼고 이 밑에 이 X자가 튀어나와서 그걸 이제 막아주려고 이 갈색을 끼는 겁니다. 이렇게 됐죠? 그럼 이제 여기 가운데 두 칸이랑 뒤에 두 칸을 딱 만들어줄 이것을 이제 앞뒤에 껴줍니다. 남은 내 부분은 황금 동그라미로 좀 채워줍니다. 네, 이런 색이 없는 분들은 그냥 아무 모양은 똑같아도 되고 <clears throat> 색은 달라도 돼요. 그리고 이 2 곱하기 4짜리 판을 이제 여기 붙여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완성됩니다. 런처가. 와! 그럼 이제 이 하얀색 와인더를 꼈더니 잘 돌아가네요. 그냥 돌려볼까요? 팽이를 돌려봐야죠, 이제. 이건 제가 저번에 또 사용했던 레고판입니다. 여기가 이제 털이다 보니 팽이가 잘 안 도니까 이 판에서 사용하는 거죠. 저는 이 팽이 만들 건데 이 팽이가 이제 한 건 아닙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도 모처럼 시간도 있는데 한번 만들어 볼까요? 런처 대신 팽이도 같이 만듭시다. 이 황금색을 4개, 황금색 이렇게 생긴 거 4개, 이렇게 생긴 거 2개, 이렇게 생긴 거는 이거 밑에 부분 이건 4개.
이거 한 개, 그리고 팽이니까 그 밑에 돌게 줄 거 한 개, 드라이버 길이를 높여줄 하얀색 판 한 개, 밑에 무게감을 주는 동그라미 두 개 준비하고, 이렇게 생긴 거 두 개 준비합니다. 그리고 이 마지막 이 회색판 한 개 준비합니다. 끝입니다. 좀 많네요. 이제 여기다가 이 한가운데다가 한가운데 이것을 껴줍니다. 회색 판을 끼고 블랙스럽게 이렇게 생긴 거를 4개 껴줍니다. 원래 제가 얼마 전에 만들었던 레퀴엠을 돌려보려 했는데 갑자기 레퀴엠은 너무 크니까 이번 좀 가벼운 이 블랙을 만드는 거예요. 그리고 검은색만 하면 좀 허전하니까 이 금색으로 옆에를 한가운데식으로 4개를 껴줍니다. 그리고 그 밑에 이거 있죠? 이렇게 생긴 것을 하나, 둘 이렇게 껴주고 여기 남는 두 칸은 이 동그라미로 채워줍니다. 하고 이 한가운데 이 하얀색 블럭을 하고 그 밑에 드라이버를 하면 완성입니다. 빠졌다. 어때요? 그럼 이제 런처로 이 팽을 돌려볼까요? 참고로 이 팽이 이름은 다크 <clears throat> 웨어울프입니다. 이걸 만드신 여러분들은 다크 웨어울프보다 더 멋진 이름을 만들어주세요. 그럼 이제 돌려볼까요? 잠깐만요.
그리고 살짝 여기 살짝 칸 남겨주세요. 3, 2, 1, go, 슛! 잠깐만요. 슛! 어때요, 여러분? 위에서 볼까요? 위에서 볼까요? 너무 세니까 손으로 돌려볼게요. 제가 손으로 돌리면 또 이게 약해서요. 그럼 이제 여기까지 제이월드라면 제이월드 있습니다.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무슨 팽을 만들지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. 그럼 이제 여기서 제이월드룸 마칠게요. 안녕.